여러분, 여기는 마포입니다. 되게 맛있는 맛집이라는데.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되게 넓다.
아하.
이거 맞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네요. 저희가 작업을 그럼 그때도 여기서 하셨어요?
네.
그리고 지금 증상을 좀 설명해 주시면 주방에서 사용하실 때 막히면 그쪽으로 넘쳐요?
네.
거기도 지금 볼 수 있어요.
네. 안쪽 주방으로 쭉 가시면 돼요.
네. 여기를 우리 먼저 볼까요?
네, 내시경 한번 볼게요. 어허.
아이고, 이거 저희 작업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쳐놓으신 거예요?
아, 예, 혹시나 튈까봐.
아, 네네네네.
아,
조심조심해서 하겠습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제대로 탄 것 같아요.
네. 꽤 들어간.
더 들어갈 수 있어요?
네, 하나 넣을게요.
예.
기름이고,
좀만 더 들어가 봐요. 물이 글로 흘러가죠?
네, 흘러가요.
그런데 이쪽은 지금 많이 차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8.5m를 가기 전에가 이미 상당히 많이 막혀 있네.
네, 네.
물론 저 아래도 지금 슬러지 같은 떡진 애들이 상당히 바닥에 깔려 있네.
네, 보여요.
여기서 더 꺾을 수 없죠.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 이 상태로 두고 우선 탐지기를 좀 갖다 주세요.
네.
어딘지 한번 보세요. 여길 꺾는 거였네. 열어보면 알 수 있겠네. 와.
오, 뭐야. 기름이, 와, 어마어마한데?
장난 아니네. 여기서 내시경이 더 못 들어가는 게 여기서 꺾여서 꺾여서 돼 있으니까 안 되는 거지.
네. 네네.
막 바깥으로 튀거나 그런 건 거의 없어서 최대한 조심하면서 하겠습니다. 여기 엄청 맛집이더라고요, 보니까.
음료 한 잔씩 커피 드실래요?
네. 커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 전용 의자 안 보이네요.
어디 갔지? 나 왜 내 물건이 하나씩 점점 사라져?
<laughs> 근데
서둘러 해봅시다. 아, 우선 저쪽부터 뚫어줘요.
들어갈까요?
나가는 쪽 혹시 모르니까. 갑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자에 놓으셔도 돼요. 내시경 한번 볼까요, 그러면?
그럴까요?
꺾고 바로 엘보.
네.
오케이. 지금 저쪽으로 간 거지, 지금.
네, 맞아요.
가다가 떨어지네.
떨어지고 다시 놓고.
여기는 깨끗하네. 좋아. 좋아요. 쭉. 괜찮아? 이야, 끊어진 거 워낙에.
이건 버려야겠다.
아, 그러네.
이거 고프로 잘 찍혔나?
<laughs>
<laughs>
또 떨어지네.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네요.
여기까지만 확인되면 됩니다.
네네.
그 엘보 때문에 유속이 줄어들어서 생기는 문제.
아,
커피 맛있다.
오, 좋네요.
좋아요. 갑니다.
네.
천천히 들어갈 거예요. 내시경 넣어볼까요?
네네.
오오오오오오오. 아, 됐다. 이렇게 봤을 땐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올라갔어? 올라갔나요? 여기 기름이 많네. 여기는 아직 샤프트 안 왔죠?
네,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안에서부터 또 작업을 해야 되겠네.
네네네.
그지? 저쪽 가서 다시 내시경 한번 봅시다. 그리고 얘를 좀 깎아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저쪽으로 옮기려면 여기서 일단 작업을 해봅시다.
네네.
조심스럽게.
오, 빠지네요.
여기부터가 벌써 역구배네. 물이 못 넘어가.
그러게, 못 넘어가네. 자, 네.
내시경 보고 기름이 엄청 많네.
와, 이거 어마어마한데?
네, 좋아요. 여기까지도 기울기가 너무 안 좋네.
네.
여기서 떨어지네.
네, 여기서 떨어져요.
좋아요.
떨어지고,
떨어져서 눕고, 여기 기울기 좋아요. 계속 가봐요. 여기는 구배가 좋은 거.
네. 가다가 똥 싼 데서 안 좋아지겠죠?
거기 박아서 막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속이 느려지고, 여기서 엘보 꺾고, 다시 엘보.
네. 아이고.
이제 구조 다 이해됐고 상황도 다 이해가 됐어요.
또
작업은 잘 됐고요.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기 배관은 이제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곳과 싱크대 배관이 합류해서 떨어져서 쭉 가서 거기 기둥을 돌아서 나간 다음에 한 번 더 떨어져요. 거기가 끝단인데 두 포인트의 문제점이 있어요. 하나는 아래쪽 배관이 가라앉아 있어요. 그래서 기름이 저기 떨어지기 전에 이 아래쪽에 다 쌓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많이 쓰면 조기를 못 지나가니까 요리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구간이고요. 두 번째, 토제구 구멍 뚫어 놓으신 곳, 거기가 엘보 엘보예요. 기둥을 피해서 돌아가느라고 이렇게 되는데 거기서 유속이 급격히 느려져요. 그래서 그 주변에 기름이 잔뜩 껴 있었어요. 그걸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어쨌든 여기 주변에 아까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슬러지가 있었는데 전부 분쇄해서 제거를 했고요. 좀 더 가면 여기서 이제 물이 아래로 떨어집니다. 8m 지점이 그 꺾는 부분이거든요. 물이 차죠.
네.
그러니까 엘보 부분에서 앞부분에 유속이 이제 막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있는 기름을 어떻게 밀어내느냐? 브레이크 타임이 되기 전에 따뜻한 물을 가득 받은 다음에 한 번에 밀어주는데, 그때 조심하셔야 될 건 저기를 스탠컵이나 뭘로 막으세요. 그러니까 물을 부었을 때 일로 안 빠지고 저리로 밀려나갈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저희가 가끔씩 이게 막히거나 하면 물을 끓여가지고 내리긴 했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건 안 좋은.
근데 이제 물을 끓여서 하게 되면 이미 막혀있는 애들이 끓는 물 때문에 살짝 녹잖아요.
네.
근데 조금 더 앞에 가서 다 굳어버려요. 몰려서 진흙처럼 굳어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악화되는 거죠. 지금처럼 배관이 비어있을 때 해주시면 효과적이에요.
아,
네.
이제 아까 못 봤던 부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전화 받으러 실장님이죠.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 지금 기울기가 좋죠? 네. 이 상태가 배관이 정상이에요.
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 집수정. 저쪽은 시관로로 나가는 쪽이고요. 현재 상태가 영업 처음 하실 때 상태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네.
그렇게 관리를 했을 때 얼마나 쓰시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돼요.
역시 아니 제가 매번 사실 뭔가 만족도가 조금은 그래가지고 이번에 연락을 한번 드려봤었거든요.
잘 마무리돼요. 네네. 그러셨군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에어컨 청소 1년에 한 번씩 하듯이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네. 네네. 잘 해결됐습니다. 잘 덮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2시간이면 충분하다고 하셔가지고 아닐 거야.
네네.
왜냐면 여태까지 저희가 이러고 씻고 끝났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셨군요. 오래 걸리셨나 보네요, 작업.
네, 그러니까 모두 다시 치우고 물 다시 치우고 뭔가 이래서 사실 저희 정리 시간까지도 생각했었거든요.
맞아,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보양을 다 해놓으셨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여태까지 계속 약간
아.
네네.
그랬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뭔가 다들 그랬나?
네네. 예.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진짜 맛집인가 봐요. 서칭해봤는데 마르게리타 피자가 그렇게 맛있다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이 현장은 하여튼 한참 뒤에 뵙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저보다 잘 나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수구의 제왕 미루키입니다. 좀 다른 모습이죠. 저희가 현장 갔던 데 중에 몰토베네라고 맛집이 있는데 식사하러 왔습니다. 피자가 맛있다고 하니까 저희 어사장님께서 먹으라고 또 이렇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어사장님 감사합니다. 식당 가서 또 고프로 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마르게리타 피자를 먹으려고 합니다.
말투가 왜 그래? 며칠 전에 하수구 뚫은 하수구 제왕.
이렇게 뵈니까 또 못 알아.
아, 그래요? <laughs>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너무 그때랑 다르게 밝은 옷이어가지고.
<laughs>
그러면 마르게리타랑 뇨끼 주문 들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랬네.
오, 보이시나요? 마르게리타.
대박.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맛집이라고 하길래 찾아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로컬라인 서비스로 넣어드렸대요. 천천히 드세요.
감사합니다. 뇨끼.
피자가 진짜 맛있어.
제가 계속 노래 부르니까 사장님이 한번 가보라고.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제 끝나고 나서 잘했다.
<laughs>
올해 너가 제일 잘했다.
아이, 감사하네요. <laughs> 이야. 네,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하수구 잘 뚫렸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